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는요, 장윤정과 도경완과 김진웅 아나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이 사람들 이야기를 갑자기 왜 하게 됐냐면, 나름 이게 조금 한푸닥거리가 있었더라고. 근데 이 사건을 자세히 보니까 좀 재밌는 부분들이 많아. 그래서 어, 기사 제목을 보면 도경완은 장윤정 서브 이렇게 얘기했다가 김진웅 아나운서 공개 사과 이렇게 떴거든. 그래서 이 내용이 뭐냐면 한 예능 프로그램 났나봐. 근데 얘기를 하다가 어, 이, 이 아나운서가, 김진웅 아나운서가 자기는 도경완 선배처럼 못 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나봐. 그리고 그 이야기가 뭐였냐면 어, 그 주가 되지 못하는 거 아니냐, 도경완 선배는. 장윤정이 돈을 원체 많이 벌다 보니까 그런 뭔가 이제 서브의 인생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가 이거에 문제가 된 거야. 그래서 이 방송이 끝나고 난 다음에 장윤정은 좀 약간 불쾌한 반응을 보였던 것 같아. 그래서 친분도 없는데 상대가 웃지 못하는 말이나 행동은 농담이나 장난으로 포장될 수 없다. 가족 사회에 서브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리고 조금 전 모르는 번호로 문자가 왔고 제 번호를 수소문해서 사과를 한다고 이렇게 말을 전해왔다. 그리고 사과하는 데는 용기도 필요했을 테니 뭐 자기는 이제 이걸 받겠다. 뭐 결국엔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가 끝났어. 그래서 어 여기도 이제 뭐 여기서 일단 끝나게 된 거지. 앞날의 여유, 행복, 행운이 깃들길 바라고 긴 말하지 않겠다라고 해서 이 사건이 여기서 일단락이 된 것처럼 보였는데, 문제는 이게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그 내려와라. 아나운서 이제 때려치워라. 삼십팔 세 경험 부족은 핑계다. 김진웅 아나운서 케이비에스 하차 청원이 올라온 거야. 그래서 뭐 화 돋든 반성문이 또 이제 뭐 이제 화를 더 빡치게 했다, 화나게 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거든. 그래서 어 이십오일 케이비에스 시청자 청원 게시판에 김진웅 아나운서 하차 요청 이런 식으로 와가지고 청원자는 공영방송으로서의 책임과 품격을 바로 세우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 그러면서 내려와라, 하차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공영방송의 아나운서는 단순히 방송 진행자가 아니라 국민 앞에서 언행으로 신뢰와 품격을 보여야 하는 자리다. 근데 동료 선배 아나운서를 겨냥하여 누군가의 서브로는 못 산다라는 발언을 두 차례 이상 했고, 이는 단순한 농담으로 선을 넘어 특정인을 공개적으로 깎아내리는 부적절한 발언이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온 거야. 그래서 뭐 이제 김진웅 아나운서가 이제 삼십 대 후반이지 않냐. 김진웅 아나운서 입장에서는 뭔가 좀 열심히 흔치 않는 기회에 열심히 하려고 하는 게 좀 이렇게 말이 막 나오게 됐다. 미안하다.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사과문을 올렸거든. 그리고 특히나 뭐, 어, 도경완에 대해서도 도경완 선배님께는 자기가 또 이제 이렇게 같이 근무할 때 격려도 많이 받았고 항상 배고프면 연락하려고 했고 굉장히 좋은 선배인데, 그런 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큰 폐를 끼치게 돼서 진정 송구한 마음뿐이다, 사과드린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근데 결국에는 뭐 사람들의 반응 굉장히 날선 반응이지. 그래서 이걸 네이트판을 보더라도 시건방이 하늘을 찌른다. 그리고 어, 선배 아나운서부터 엄진부터 엄지훈이랑 그 얘기가 나왔던 걸로 알고 있거든. 그래서 전부 다 하차하고 제작진 사과하고 사단기도 폐지하고 뭐 스물여덟이라면 그래도 몰라도 서른여덟은 그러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 뒤로도 굉장히 많은 그런 비난의 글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 나이값을 못한다. 생각 자체도 너무 어리고 막 뱉는 모습이 정이 확 떨어진다. 그리고 새로운 직업을 가질 것을 충고한다. 가족관계에서 누가 누구의 서브이고 메인이고가 없다. 맡은 바 역할이 있는 거 아니냐. 너, 너는 누구, 누구의 서브냐. 프로그램을 폐지해라. 이렇게 나온 거야. 그래서 이걸 보는 남초의 반응은 어떤 반응이었냐고, 무례한 발언이 맞는데 그렇다고 고작 저거 가지고 하차해라 할 정도냐, 약간 이런 반응이었어. 그래서 판녀들이 오히려 저런 반응이면 옳은 말을 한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 그리고 팩트긴 한데 솔직히 팩트랍시고 이것저것 입에 다 토하면 그것도 문제지라는 이야기. 신분이 없으면 손이 손을 존나 넘은 거고, 그리고 저 병신은 야구 중계를 진짜 개 좆같이 못해서 이미 한녀 빠따충들에게 찍힌 상태다. 그래서 이렇게 공격을 당하는 거다. 근데 다들 하차 차원까지는 뭐냐 이런 반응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걸 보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왜 저렇게 나도 여러분도 보면서 그래 뭐 실수라고는 할 수 있지, 기분이 나쁠 법한 발언을 했어. 그러니까 장윤정 입장에서 뭐 어디서 듣도 보도 못한 애가 나왔고, 도경완은 어떻게 보면 디스한 건 맞잖아. 도경완 선배처럼 서브로 살 수 없다. 굳이 이런 얘기를 면전에 대고 할 필요는 없는 거야. 잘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근데 여기에 대해서 당사자 간의 얘기가 끝났잖아 이미. 음, 뭐 이게 잘 살아라고 끝났는데, 근데 국민의 품격을 해쳤다. 어, 공영방송의 수신료의 가치를 떨어뜨렸다. 이거 이 박살내라, 때려쳐야 된다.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 자기들의 인권이 공격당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야. 그래서 결국에는 여성들은 항상 내가 말한 게 왜 저렇게까지 이게 예민하지라고 말하면 보통 그게 피해식별로 이어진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보면 되거든. 그리고 그런 관점에서 방금 전 말한 것처럼 누군가 이제 서브라는 단어가 되게 거슬린 거지. 그래서 전업주부라는 그 직업이 내려치기 당한다고 느꼈던 거야. 그래서 장윤정과 도경완이 있다고 했을 때 분명히 장윤정이 돈을 압도적으로 많이 버는 건 사실인데, 근데 그렇다고 이게 도경완으로 공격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그런 것들 자체가 부부가 평등하지 못하다라고 얘기한 것들이고, 거기에 대해서 아니다, 부부는 똑같다, 서브고 뭐고 어딨냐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근데 되게 재밌는 거는 만약에 남자가 전업주부를 한다고 했을 때 그 여러분 여쪽 카페 반응 봤잖아. 남자를 백수라고 몰아붙이잖아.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반대로 놓고 생각을 하게 된 거야. 그래서 공격을 당했다고 느끼는 건데, 나는 이 상황이 참 재밌더라고. 그러니까 이러나 저러나 부부간의 역할을 봤을 때 우리가 흔히 주양육자라는 단어를 쓰잖아. 주양육자가 있고 부양육자가 있고, 마찬가지로 부양자 입장에서도 주부양자가 있고 부유, 어, 부양자가 있단 말이야.
근데 저들이 원하는 건 그 모든 것들은 동등하다라는 걸 주장을 하고 싶은 건데, 근데 실질적으로 이게 진정하게 이런 거, 이런 관계가 동등해지려면 저, 그런 건 저, 저기서 오는 게 아니란 거야. 저런, 저렇게, 저렇게 막 이게 어, 어떻게 그 서브란 말을 쓸 수 있냐라고 얘기하면서 쟤를 쥐잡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도경완의 태도를 보면 돼. 도경완이라는 사람을. 그래서 도경완 같은 경우는 지금 뭐 프리로 뛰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 프리로 뛰고 있는데 그 방송 같은 데 나오면 그렇게 얘기했던 거 기억해. 안녕하세요. 자기 직업 말할 때도 장윤정 남편 도경완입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리고 <laughs> 연봉 이야기 같은 거 나오는데도 내가 보는 거는 백사장 앞에 그냥 모래 하나 푸는 거다 이렇게 비교를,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 그래서 결국에는 방금 전 말한 것처럼 이러나 저러나 이게 서열의 문제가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거는 도경완이라는 사람이 한 행동을 보면 장윤정이라는 사람을 굉장히 인정하고 높이 치켜 세워줍니다. 어, 항상 그래. 그리고 내가 보기엔 그게 가능한 이유가 도경완이 머리도 되게 좋은 사람, 되게 대단한 사람이야. 그 사람이. 공사 들어갔다가 공사 질린다고 때려치우고 <laughs> 공대 들어갔다가 그것도 때려치우고 아나운서 되겠다고 아나운서 된 사람이 도경완이란 말이야. 키도 엄청 크고 왁구도 좋고 그리고 심지어는 유머 감각까지 좋잖아. 그러니까 열등감 자체를 못 느끼는 거야. 장윤정이 돈을 그렇게 많이 번다고 해도 그런 거 자체를 못 느끼는 거야. 그러니까 도경완이 얘기하면 보면 굉장히 자조적으로 얘기하면서 자기 와이프를 되게 이게 높여주는 그런 게 기본적으로 박혀 있거든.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기본적으로 이런 도경완의 태도라는 게 우리한테 주는 게 굉장히 많다는 거지. 그래서 예를 들면 일본 같은 데 보게 되면 일본은 남자들이 집안일 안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 요즘은 이제 맞벌이도 많이 하고 따로 관리도 하다 보니까 역할 분담이 일본도 잘 되는 케이스이긴 한데, 근데 그 가운데서 여자가 조금 뭔가 좀 내가 조금 집안일 조금 더 많이 한다고 해도 그런 것들에 대해서 크게 뭐라고 하진 않아. 사회 분위기가 그렇게 잡히는 것도 있지만 그 가운데 남편이라는 가장에 대한 삶의 무게에 대해서 존중하는 게 있단 말이야. 그래도 나는 여자지만 이렇게 가정을 이렇게 기여를 하지만 그래도 좀 맘 편하게 기여한 게 있는데 남편은 그것보다 굉장히 많은 압박을 받으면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냐. 그리고 그늘에 있지 않냐. 그거를 존중을 해줘, 기본적으로. 물론 일본 여자도 좀 이제 짜증나고 돈 많이 못 벌고 그러면 똑같이 무시하고 똑같이 이짐에 되게 싸게 때리긴 하는데 그 만족하는 선이 굉장히 낮다고 얘기하잖아. 어느 정도 수준만 맞춰주면 남편을 굉장히 존중하는 그런 것들을 보여주거든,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지금 대한민국이 왜 가정이 개판이 났냐면 사람들이 도경완처럼 못하니까 박살이 나는 거야. 주 양육자가 있으면 부양육자가 있고 주 부양자가 있으면 부, 아씨, 발음이 안 돼요. 부양자가 부부양자가 있는 거란 말이야. 당연히 돈 많이 버는 사람이 이제 어, 주 부, 부양자가 되겠지. 근데 그런 거에 대해 갖고 그런 거를 뭐 이게 그런 거 단어 한마디에 이제 이런 것들은 부부가 이게 서브니 뭐니 동등하지 못하다 이걸로 랄지 광발을 트는 이런 거. 그러니까 뭐 하나의 그냥 단어에 꼽혀가지고 저런 게 여성의 인권을 박살내는 것 같고, 그러니까 제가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하고 난 집에 있어도 그래도 우리 관계가 동등해야 되는데, 이런 썩어빠진 마인드가 아니라 각자가 자기가 놓인 상황에서 일을 열심히 하면서 그리고 상대방의 노고를 인정하고 그 가치를 존중해주는 데서 진정한 그런 관계의 평등은 오게 돼 있다는 거야. 실제로 그렇다는 거야. 근데 나는 이 사태를 보면서 느끼는 게, 아, 얘네들 아직도 단어 하나에 꼽히, 꼽히는 딱 그 정도 수준에 불과하는구나. 그런 걸 느꼈던 것 같아. 그래서 뭐 결국에는 그래, 뭐 사실 이런, 이런 것들이 지금 와서는 대한민국에서는 남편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보다는 쥐 잡듯이 잡듯이 끌어내리고 이런 식으로 되게 안 좋게 학습이 돼 있거든. 근데 항상 말하지만 이런 가정은 어떻게 되면 반드시 망합니다, 여러분. 반드시 망합니다. 그리고 지금 여자들이 봐야 되는 거는 뭐 좀 서브다 이런 단어가 아니라 텔레비에 나와서 도경완이 장윤정이 나왔을 때 어떻게 멘트를 하는지 봐봐. 그 말 한마디면 돼. 와, 나 우리 와이프 걔 됐나 짱이다. 돈 많이 벌고 뭐 이렇게 하면서 축혀주잖아. 그냥 인정해주잖아. 있는 그대로 그냥 인정해주는 거야. 그래서 아, 오빠 고생했다. 돈 많이 번다. 고생했다. 그 말 한마디면 되는 거란 말이야. 근데 지금 대한민국은 그거를 잘 못해. 음, 제가 봤던 가정을 보게 되면 이게 나라 자체가 거대한 식 좆같은 흑사병에 걸려가지고 이런 것들을 못하고, 너희들이 네가 밖에서 돈 버는 걸로 생색내지 말라고 무슨 얘기만 하면 그게 생색인 것처럼 받아들여서 너 지금 생색내는 거야? 아니야. 우리 부부는 평등하단 말이야. 이거라서 뭐 싸울 준비부터 내요, 진짜. 어. 그러니까 가정, 가정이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난 이거 보고 좀 재밌어갖고 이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여자들 입장에서도 이게 근데 도경완 같은 사람은 이게 다시 봐야 되는 게, 도경완은 그 사람은 자기가 잘났단 걸 알아. 자기가 잘났단 걸 안단 말이야. 대단한 사람인 걸 알아, 자기가. 그리고 나는 도경완이 가장 대단한 게 <laughs> 나는 그 사람은 유머 감각이 있어. 어? 재밌어, 도경완은. 되게 그 상황에서 되게 유머 있고 위트 있고, 그리고 뭐 왁구는 왁구고, 그리고 그 와중에서 장윤정이라는 사람이 벌어놓은 돈에 대해서 열등감을 안 느껴, 그 사람은. 내가 봤을 땐 그래, 그게. 그러니까 여자도 자기가 능력이 있잖아. 그러면 남자들 중에서도 자존감이 낮으면 여자가 돈 많이 벌면 그게 열등감을 느끼고, 그리고 그걸 떠나가지고 내 주변 친구들을 보게 되면 여자가 남자랑 비슷하게 돈 벌었잖아. 남편 개무시합니다, 보통. 예. 보통 그렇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이런 것부터 일단 빨리 없애고, 그리고 아까 말한 대로 그냥 항상 모든 관계는 존중해서 온다 라는 것들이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든 평등이 뭐니 이렇게 좆 같은 단어로 어떻게 이게 시비 걸 생각하지 말고 그걸 받아들여주고, 그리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자기가 자존감을 키워야지. 남자가 딱 자존감이 높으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게 얽매이지 않는 거야. 이효리도 이상순이 뭐라고 해. 그 사람은 그런 자기에게서 자격지심을 안 느낀다고 얘기를 했잖아. 그런 사람들, 능력이 좋은 여자일수록 이제 그런 사람들을 만나라는 거야. 다만 여러분보다 능력 낮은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갈구면 안 되겠지, 당연히 거기에 대해 가지고. 그래가지고 여튼 뭐 오늘 내가 얘기하고 싶은 내용 여기까지였고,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